BIBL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IBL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8, 7, 6, 5, 4, 3, 2, 1 시작.
안녕하세요 친구들, 캡틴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좋아요. 우리 내일 예배 시간에도 신나고 재밌게 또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되어보아요. 알겠죠? 좋습니다. 우리 그러면 먼저 chant 다 같이 연습하고 올게요. 우리 5월달 우리가 함께 외워야 할 chant는 어떤 말씀인지 다 같이 chant 속으로 go go go!
히즈쇼 바이블 chant.
하나님이 나를 향해 쓰신 편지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하나님이 나를 향해 쓰신 편지 다 함께 즐겁게 배우자.
Yo! 시편 9편 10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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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편 9편 10절 말씀. 1 2 let's go go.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쉽게 보자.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럼 외워볼까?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하나님 말씀을 외우고 또 외워서 하나님 말씀을 많이 많이 기억하고 외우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어보아요. 좋습니다. 우리 그러면 이번에 새로운 찬양이 또 나왔어요. 우리 내일 함께 부를 찬양, 새로운 찬양, 그리고 우리 5월달 찬양은 무엇인지 다 같이 찬양 속으로 떠나서 같이 율동하고 또 찬양 불러볼게요. 다 같이 찬양 속으로 고고고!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나의 주 예수님 사랑의 왕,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 드렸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왕의 왕 주님을 찬양. 모든 권세를 주신 주님, 가서 따르라 제자 삼으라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주 주님을 따라 십자가 사랑 전하리. 나의 주 예수님 사랑해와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몸 드렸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왕의 왕 주님을 찬양. 모든 권세를 주신 주님 가서 따르라 제자 삼으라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주 주님을 따라 십자가 사랑 전하리. 모든 권세를 주신 주님 가서 따르라 제자 삼으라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리라. 약속하신 주 주님을 따라 십자가 사랑 전하리.
우와, 우리 친구들 찬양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찬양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걸 누구보다 즐거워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되어봅시다. 우리 이제는 하나님 말씀 다 같이 손성경 펴서 하나님 말씀 읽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손성경 준비하시고 캡틴 선생님과 하나님 말씀 읽어볼게요. 다 같이 성경을 펴니다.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3절 말씀이에요. 캡틴 선생님 따라서 우리 씩씩하게 또박또박 하나님 말씀 같이 읽어보아요. 시작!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열왕기하 23장 3절 말씀. 아멘.
꿀보다도 더 달아요. 냠냠냠냠냠 먹어요. 말씀 열매 오 꼭꼭 씹으면 내 영혼이 쑥 살아요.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꾸물꾸물 자라서 예쁜 나비 될래요. 냐냐냐냐냐냐냐.
우리 친구들, 우리 지금 어떤 마을 다 같이 떠나고 있나요? 어떤 마을이라고요?
맞았어요. 다 같이 두근두근 희망마을 맞았어요. 우리 두근두근 희망마을에서 몇 번째 보물찾기? 우리 내일은 일곱 번째 보물을 찾으러 떠나볼 거예요. 우리 두근두근 희망마을에서 우리의 희망이 되시는 예수님도 만났고요. 또 선지자 이사야도 만났어요. 그리고 지난주에는 왕을 만났는데 그 왕의 이름은 바로 히스기야 왕을 또 같이 만났어요. 우리 내일 예배 시간에도 또 다른 왕을 만날 거예요. 이 왕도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순종했던 그런 왕이었어요. 그 왕의 이름은 바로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해야 돼요. 요시아 왕이에요. 어떤 왕이라고요? 요시야 왕이에요. 요시야 왕은 아주 아주 어릴 때부터 왕이 되었어요. 무려 8살. 우리 친구들, 우리 7살 친구들은 우리 한 살만 더 먹으면 왕이 되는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랑 비슷한 8살 나이에 왕이 되었어요. 하지만 요시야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 중요하고 소중하게 여겼던 왕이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지나서 어른이 된 요시야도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했을까요? 안 사랑했을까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 사랑하기를 바랬어요. 그래서 요시야가 했던 행동이 있어요. 우리 어떤 행동인지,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시는 행동인데 어떤 모습인지 어떤 행동을 했는지 우리 내일 예배 시간을 통해 말씀을 통해 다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 그러면 내일 웃는 모습으로 예배 시간에 만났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내일 만나요. 안녕.